아, 이거 옷 이쁘네요. 이거 어디서 난 옷입니까?
어, 이거 이번에 코리안 갱스터 빌런 시리즈라고 여기 빌런이라고 정확하게 적어져 있습니다.
오,
이제 이 코리안 갱스터가 새로운 캐릭터로 이제 빌런이 되기 위해 이제 이 옷을 입고, 또 뒤에 보시면
오, 강렬한 도깨비인가요, 이게?
네. 코갱 오니입니다. 코갱 오니.
아, 오니.
예, 코갱 오니. 코갱 오니고 이걸 입으면 이제 그 어떤 지역, 부천에 가든 뭐 그 어떤 지역에 가든 이 옷을 입고 그 거리에 나타났다.
음.
야차룰 안 걸립니다.
<laughs>
딱 어? 누가 봤을 때 어? 저 코갱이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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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 코갱의 기운이 느껴지는데? 이러면서 그 어떤 곳에 가더라도 시비, 그 다음에 뭐 엄태웅 같은 친구도 있잖아요.
음.
괜히 시비 걸릴 수도 있잖아. 근데 이 옷을 입으면 엄태웅 앞에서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
어.
아, 코갱 옷인데 이러면 패스됩니다. 자, 여기 고독교트 기자님 밑에 대, 고정 댓글, 예, 여기 달릴 겁니다.
<laughs> 어. 어, 제가
코리안 갱스터! Welcome to 남신쇼. 보고 있나? 보고 있냐?
그 화제가 됐던 게 기자회견 때 날라차기였는데 야차 때부터 이 대 일 할 때부터 강조하셨던 게 기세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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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세죠.
기선제압.
네.
이번에도 그런 기선제압 성공하셨다고 봅니까?
아니, 봤잖아요. 그 눈 많이 쫄아 있던데.
<laughs>
많이 당황하면서 와 진짜 아, 코리안 갱스터 개빡빡하네. 좀 이 느낌 나왔지 않습니까?
어.
사실은 어, 그 상황이 전혀 짜여진 상황이 아닙니다.
음.
그리고 심지어 입장 전에 대기실에서 뭐 호명하잖아요. 자, 코리안 갱스터 스탠바이 하겠습니다. 자, 사신 김남신 스탠바이 하겠습니다. 또 처음 이제 대면을 하잖아요. 대기실에서 이미 한바탕을 했어요.
아, 거기서
거기서 선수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날 대기실, 그날 넘버링에 와 있던 선수들은 전부 다 한바탕 한 걸 다 알고 있어요.
한바탕이라면 뭐 드자비 같은 걸 한 거예요? 아니면 몸싸움 같은 거?
때렸죠, 거기 그 자리에서도.
아, 그래요?
예, 막 난리 났죠, 그 자리에서 막 말리고.
그 영상이 있을 거 아니에요?
똑같이 영상을 안 찍어. 왜? 그런 일이 안 일어날 거라 생각하고. 이미 블랙컴뱃 스텝에서 카메라가 없어. 블랙컴뱃 보고 있나?
<laughs> 항상 준비해야 되겠네.
아니, 왜냐하면 나도 너무 아쉬운 게, 그러고 나서 너무 아쉬운 거야.
어.
이게 너무 리얼인데 블랙컴뱃 카메라가 그 안에 없어.
어디 씨씨티비 같은 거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씨씨티비 있을 수 있지. 그 만약 씨씨티비 있으면 따야 돼. 처음에 일단 대면할 때 이미 유우성과 김남신이 딱 있었어요. 그럼 제가 이제 어쨌든 뭐 블랙컴뱃 슈퍼스타니까 뒤늦게 등장을 하잖아요.
아.
뒤늦게 이제 대기실로 갈 때 그들이 딱 저를 보고 있더라고. 그러면서 유우성이 형 봤으면 인사는 해라 이러더라고요. 형이 형 같아야지 인사를 하지. 씨. 오늘 나 이제 건들지 마라. 오늘 자 기분 나쁘니까 건들지 마. 그 이유는 다시 말하자면 오케이가 돼서 계약서를 보냈어요. 블랙컴뱃으로. 저는 사인을 했고요.
네.
둘 다 이틀간 연락이 안 돼요. 잠수를 타. 그 무슨 애 같은 행동입니까?
음.
뭐 아니면 아니다. 조율을 하면 조율을 하자. 뭐 말을 하면 되지. 애도 아니고 이틀간 둘 다 잠수를 타면서 말 맞추고 있었나 봐요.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너무 하남자스럽고 추잡하잖아요. 저는 거기에서 이미 리얼 빡이 돈 거예요. 와, 진짜 프로답지 못하네. 그리고 너무 조잡하네. 그래서 경기가 빠그러졌다고 했어요. 저도 캔슬을 했고 제 유튜브에 어?
이제 언급하지 않겠다.
언급하지 않겠다, 상대하지 않겠다라고 했습니다.
네.
근데 이틀 뒤에 꺼낸 게 이 분 사 라운드 어떻냐, 킥 이 회 어떻냐.
음.
검정님이 연락 오셔서 이렇게 얘기를 왔다, 유우성한테. 정말 다 유우성 머리일 거 아니에요. 김남신 왜 그 전에 오케이 했으니까. 어, 화가 너무 나더라고요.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정말 선배 아니에요. 어쨌든 선배 아니고 확실히 얘기를 할게요. 저는 주짓수는 일 세대입니다.
음.
동천백산이 태어나기도 전에 전 주짓수를 했어요.
음.
콘데코마 시절에 저는 시작을 했습니다.
아, 콘데코마 시절에.
예. 그때는 서울의 압록, 부산의 콘데코마 두 개밖에 없던 시절이에요.
그죠.
그때 동천백산이 만들어지기도 전 콘데코마에서 정헌일이라는 유일한 블루벨트 사범님 밑에서 최인목 관장님, 저 박준영 사범님, 성희영 사범님이 같이 흰벨트로 배우고 있었어요.
음. 지금 다 블랙벨트신. 어. 어허.
불과 박준영 사범님이랑 저랑 한 일주일 차이입니다. 저보다 후배가 김영수 관장님이에요.
아, 김용수 전주 퍼스트 짐에.
김, 전주퍼스의 블랙벨트 김영수 관장님 저보다 후배입니다. 그래서 저는 누구보다 자신 있게 발리투도 엠엠에이 주짓수 진짜 일찍 시작했다고 생각해요.
그죠.
예, 근데 물론 두각을 드러내는 건 이천사 년부터겠지만 저는 벌써 그때 전부터 주짓수 연합대 일 회, 그랩 일 회 다 뛰었습니다.
음.
다 우승을 했고요. 저는 그때부터 뭐 정찬성, 뭐 이형걸, 뭐 저, 성호, 성원식, 동, 김동현 각 체급에서 뭐 진짜 말 다 해서 백종건, 뭐 옛날에 또 뭐 사실 그 또 진짜 옛날에 뭐 이성 주짓수부터 시작해서 다 같이 시작했습니다.
아, 이영거 오랜만에 듣는다. 아, 예, 예. 성공했지.
항상 나왔었어요. 근데 유우성이 선배한테 하는 대우가 뭐냐? 그때 군대 있었잖아. 그때 군대 있잖아.
군대, 군대, 아, 군대. 아.
예, 그 뭐 군대도 이상한 것 같잖아요.
<laughs> 아이고, 뭐, 뭐, 예, 예, 예.
그거 특수부대도 아닌 거. 아니 어떻게 보면 제가 더 일찍 운동했어요. 근데 데뷔도 저 이천사 년이에요. 어떻게 이거 무슨 선배인데 도대체 어떤 선배인데? 선배 아니고 그냥 나이가 내보다 네 살 많은 그냥 업계 형이야.
음.
근데 내가 그 업계 형이 형답게 하면 형이라 했어. 옛날에 형답게 했어. 한 번씩은.
가끔씩 만나면 주먹이 온다 또 같이 했어요.
아, 예.
주먹이 온다 시즌 사에서 김지훈 선수, 유우성 선수, 저 고수였어요.
절대 고수.
절대 고수였죠. 그때는 우리가 만났을 때도 큰 말은 오가지 않았지만 그냥 모나지 않았어. 그래서 그냥 형, 형 하고 저희가 잘 지냈어요.
네.
지금은 형 같지가 않아. 형 같지가 않은데 어떻게 내가 계속 형이라고 뭘 리스펙을 해야 될까? 저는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못하겠다고 말을 박았고, 그 와중에 김남신이 저를 보, 저, 제가 앞에 있었고 김남신 뒤에 있었는데 갑자기 어깨를 툭 치는 거예요. 어깨를 툭 치면서 원식아 오늘 잘해보자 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개빡이 돕니까 안 돕니까? 바로 때렸죠. 하면서 어디서 이씨 원식아? 하는데 선수들은 막 우와! 막 말리고 이제 죽을래 하고 있는데 선수들은 말리고 유성은 저기 멀쩡하게 치면서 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의 어떤 그런 행동들은 김남신과 유우성을 향한 쌍방의 어떤 두 명에 대한 분노군요.
두 명에 대한 분노죠. 두 명에 대한 분노고, 그때 만약에 유우성이 김남신을 말리려 들거나 저를 말리려 들었다면 유우성
유혈 사태.
유혈 사태 진짜 밀크 터졌습니다. 그날 우유가 흘러나왔을 거예요.
뭐 이 대 일은 워낙 또 익숙하시니까.
이대 익숙하죠. 저는 그 생각을 하고 갔습니다. 저는 적을 김남신 혼자로 절대 생각 안 해요. 왜? 너무 약해요. 그 정도로는. 저는 무조건 유우성, 김남신 두 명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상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자회견장에도 막 말리고 그러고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상황에서도 계속 빡이 쳐 있는 상황에 갑자기 김남신이 나중에 자세히 보시면 Welcome to 남신 쇼로 제가 화난 게 아니에요. Welcome to 남신 쇼 하고 일어나서 저를 보면서 손가락질하면서 보고 있나까지도 괜찮아요.
보고 있나?
보고 있나 하고 제가 일어나서 딱 있는데 하고 해요.
아, 어, 아, 어.
보고 있나 이 나중에 쓰세요 자료하면.
Welcome to 남신쇼. 보고 있나? 보고 있냐?
아까 그 대기실처럼 빡친 그게 그대로 나오는 거죠.
그러면 지금 특별 룰에서는 킥을 두 방을 한 라운드에 찰 수 있습니다.
킥을 라운드당 두 번. 네, 라운드당 두 번.
이게 어떤 효과로 작용할 것 같으세요?
일단 정말 중요한 효과긴 하죠, 사실은. 킥을 두 번을 찰 수 있다라는 게, 그러니까 한 라운드 두 번은 별로 위협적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 라운드, 삼 라운드, 사 라운드 두 번, 두 번, 두 번씩은 굉장히 위협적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전문가적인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근데 반대로 또 생각해보면 김남신도 킥을 찰 수가 있어요.
음,
근데 김남신이 얼마 전에 엊그제 약력을 보니까 와코 무에타이 킥복싱 지도자 자격증, 무에타이 사 단, 킥복싱 사 단을 자기 체육관에 걸고 있습니다.
아, 자격증 있어요. 오,
그럼 찰 줄 안다는 소리예요.
아, 그 킥이, 킥이 있네.
대비를 할 줄 안다는 소리입니다. 그게 아니라면 흔히 우리가 말하던 야매, 가라, 겠죠? 그거를 우리 이번 케이지에서 까볼 수 있다라는 점, 저도 전 굉장히 궁금합니다.
테스트를 해볼 수 있겠네요.
테스트 해보세요. 그 자격증이 가라 자격증일지 정말 할 줄 알아서 데뷔가 된 사람일지 정말 궁금합니다. 저도 일 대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유우성 김남신 이 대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날 짜여진 건 아무것도 없어요. 이 대 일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장성효까지 삼 대 일일 수도 있습니다. 어, 정말 리얼이라는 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른다라는 점, 제 하고 싶은 대로 하겠다는 점 잘 참고해 주셔서 그날의 경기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르다고. 다르다 했지?